안녕하세요. 베란다 놀이터입니다. 이곳은요, 선녀와 나무꽃 매장입니다. 제가 오늘 여기 좀 다육이 촬영하러 왔는데요. 오면은 항상 반기던 다솜이가 안 보여서 여쭤봤더니 다솜이가 얘가 잃어버렸대요. 지금 여기 이렇게 해서 전단지를 갖다 여기 이렇게 붙여놓으셨네. 고양이를 찾습니다. 네, 여러분의 제보가 큰 힘이 된대요. 얘가요, 노란 눈을 가진 하얀 터키시 앙고라 품종의 고양이거든요. 여기 선녀와 나무꽃에서 십 년을 넘게 같이 진짜 동고동락하며 식구처럼 지내던 고양이입니다. 근데 요 아이가 지금 없어졌대요. 다솜이에요. 이름이 다솜이. 다솜이를 찾습니다. 제가 와도 늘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오거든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오면 그냥 반가워가지고 야옹야옹 하면서 이렇게 반겼었는데 오늘은 안 보이니까 좀 쓸쓸하네요. 네, 이렇게 노란 눈을 가진 하얀 고양이 다솜이에요. 이름이 다솜입니다. 지금 전단지에는 저기 다섯 살이라 그랬는데 다섯 살이 아니고 열 살이에요. 열, 십 년을 여기서 같이 기거한 나이예요. 그러니 꼭 좀 보시는 분 계시면은요, 연락 좀 꼭 좀 주세요. 다솜이가요, 사람을 아주 잘 따라요. 그래가지고 얘가 그냥 뭐 낯선 사람을 봐도 그렇게 부르면은 잘 이렇게 오고 사람을 이렇게 잘 따르더라고요. 여기 선녀나무꽃 여기 매장에서 얘가 어디 나간 적이 없대요. 나간 적이 없고 그렇게 그냥 여기 안에서만 얘가 이렇게 놀고 그랬다는 아이인데 십 일 날 나갔는데 여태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. 보시는 분 혹시 계시면은 꼭 좀 연락 좀 주세요. 이렇게 또 다솜이를 또 찾느라고 영상을 올려봐요. 감사합니다. 꼭 좀 찾아주세요.